자, 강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샤와 갈레고가 들어왔고요. 츠베타노프가 나갔습니다.
네.
용병만 바뀌었네요.
그렇습니다. 예, 이제 준프로 계약된 선수들이 있긴 한데 이제 외국 선수가 교체된 게 큰 틀에서 보면 그렇고요.
네.
발샤로 시작해서 갈레고로 끝났습니다. 발샤, 무고사, 디노와 같은 이제 몬테네그로 출신 공격수인데 디노가 시즌 초에 이제 아킬레스건 파열로 사실상 시즌 아웃 부상을 당하면서 대체 자격으로 영입한 자원입니다. 강원이 발샤를 영입한다는 얘기 나왔을 때 디노가 어쨌든 돌아올 것이기 때문에 뭐 큰 돈을 들인 영입은 아닐 것이다. 뭐 아니면 도다. 이런 반응이 축구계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경기 뛰지 않았는데 이 선수가 K리그에서 통할 만한 능력을 갖춘 선수란 걸 증명을 했습니다. 벌써부터 성공적인 영입으로 비춰지고 있고요. 이정협까지 장기 부상에서 돌아오고 김대원이 역대급 폼 뽐내고 있고 양현준이 포텐이 폭발하면서 강원은 갑자기 득점 맛집, 공격 맛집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강원은 츠베타노프를 정리하고 갈레고를 영입하면서 이적 시장을 좀 마무리했는데요. 갈레고는 주로 왼쪽에서 뛰는 왼발잡이 윙어입니다. 좌대원 우현준의 치우친 이성 공격 depth를 넓혀준 자원으로 좀 기대를 모으고요. 갈레고 영입으로 강원은 외국인 자원을 올해 싹 교체를 하게 됐습니다. 강원은 갈레고와는 별건으로 전북 문선민 영입을 좀 진지하게 추진을 했습니다. 트레이드로 논의가 되다 이적료를 지불하는 단독 딜. 요즘 이적시장 시세를 생각할 때는 좀 와우 소리가 나올 정도의 액수까지 전북에 제시를 했고요. 협상은 합의 직전, 정말 사인만 하면 끝나는 지점까지 이르렀던 걸로 알고 있는데, 하지만 정말 다른 분야의 뭐 계약도 마찬가지겠지만 도장 찍기 전에 모른다는 말이 딱 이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사를 마지막까지 기다려야 돼요.
<laughs> 이번에 조금 기사로 인해서 그런 케이스가 좀 있었는데, 당시 전북이 이제 일류첸코 이적 그리고 쿠니모토 음주운전 사건과 같은 이슈가 줄지어 생긴 상황이었고 결국 남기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문선민이면 욘스식 역습 축구에 속도를 더할 자원으로 좀 여겼을 것 같은데 욘스 감독은 아무래도 좀 아쉬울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아니 근데 김대원, 양현준이 있으니까 예, 이거 어떻게 시간 분배할 거예요.
있으니까. 예.
네.
그래도 강원이 이제 외국인 선수들의 그 교체는 교체대로 하면서 국내 선수까지도 좀 과감하게 투자를 하려고 했다는 건 의미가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동시에 이제 일부 국내 선수들의 정리 작업도 좀 진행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결과가 말해주듯이 국내 선수의 이동은 딱히 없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과의 이제 올스타전 활약, 그리고 이제 뒷발골, 예, 그걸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지금 떡상을 했죠.
지금 뭐 최고 스타입니다.
최고 스타입니다.
네.
예, 양현준 선수 시장의 관심도 뜨겁습니다. 실력되고 나이 어린 선수는 좀 매력적일 수밖에 없는데 예, 강원 내부에선 아무래도 국내 이적보다는 최소 3년 이상 더 강원에서 뛰고 유럽으로 가야 할 선수라고 좀 평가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 들었습니다.
양현준 선수의 목소리가 듣고 싶으시다면 저희 최근 인터뷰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대구입니다.
네.
페냐 선수 들어오고 라마스 선수 나가고 딱 그 자리가 바뀌었네요.
네. <laughs> 조용한 여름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작업은 역시 이제 6월 30일부로 끝나는 라마스의 공백을 메우는 거였습니다. 라마스 계약 종료 시점이 다가올수록 왜 더 잘하는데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어떻게 메울 것이냐 이런 고민이 컸었는데 내부적으로는 대체자를 이제 페냐로 어느 정도 좀 가닥을 잡은 상태였습니다.
어느 정도가 아니라 제가 듣기로는 2월인가 계약을 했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2월에.
예.
왜냐하면 시즌 전에 이제 연장 계약이 되지 않으면서 찾아야 했던 상황이었고, 그래서 이제 페냐가 좀 빠르게 이제 작업을 할 수 있었고 오피셜 발표 전에 이제 대구 합류 후에 훈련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서울과의 데뷔전 보시면 알겠지만 가능성 분명히 있는 선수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제가 부산 출장에 갔을 때 페냐가 이제 세징야 제카와 같이 이제 라마스 응원하러 왔었습니다. 그런 걸 보면 아 진짜 세징야가 약간 대장처럼 외국인 선수들의 적응을 잘 돕는구나. 여기선 브라질 선수가 잘할 수밖에 없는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대구는 페냐 외에 국내 선수죠. 중앙 미드필더 추가하길 바랐습니다. 지금 수원FC도 그렇고 중앙 미드필더 찾는 팀들이 좀 많았는데요.
많았죠.
시즌 전에 이제 윤빛가람, 맹성웅과 링크가 됐지만 두 선수는 각각 제주와 전북을 택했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목표는 중미였고 다시 이제 윤빛가람이 등장을 합니다. 윤빛가람은 지금 제주로 이적한 다음에 전력 외 선수로 분류가 됐죠. 제주는 어떻게든지 윤빛가람을 올 여름에 좀 보내길 바랐고 대구는 임대 형식으로 윤빛가람을 품을 수 있는지 좀 각을 살폈지만 여의치 않았습니다. 대전으로 결국 이적한 주세종도 타깃이었는데요. 뭐 둘 중에 누가 먼저다 이런 거보다는 쫙 펼쳐두고 살펴봤습니다. 근데 주세종의 경우에는 뭐 계약 기간도 그렇고 보상금도 있었고 컸습니다.
보상금이 제일 컸죠. 사실 K리그 1 팀들이 주세종을 원했지만 못 데리고 온 거 대전이 데리고 갈 수 있었던 이유는 주세종 선수가 K2로 간 보상금이 발생을 안 하니까 이게 제일 컸죠.
예. 그렇죠. 네. 네, 3억 원 이상이라고 얘기가 나왔고요.
네.
금액적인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윤빛가람과 주세종 이름을 들으면 느낌이 딱 올 겁니다. 국대급, 그러니까 이진용과 파트너십을 이룰 주전급 중미를 원했습니다. 백업을 찾았다면 조금 더 손쉽게 찾을 수 있었는데 주전급을 찾다 보니까 영입이 쉽지 않았습니다. 송의영에게도 관심을 가진 것은 맞습니다. 지금 싱가포르 라이언시티에서 뛰는 미드필더 겸 공격수인데 아침 맞대결에서 대구 상대로 좋은 활약 펼쳤잖아요. 그래서 눈도장을 확실히 찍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김도훈 감독, 라이언시티 감독이죠. 지금 송의영을 주력 자원으로 여긴다고 좀 선을 그었고 협상의 진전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대구는 포항과 비슷합니다. 스쿼드가 어느 정도 갖춰진 상태였고 여기서 조금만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아주 큰 움직임이 없었던 그런 이적 시장이었습니다.
그렇죠. 자, 아홉 번째 팀입니다. 서울이죠. 네, 가장 바쁜 여름을 보낸 팀 중에 하나죠.
팀 중에 하나.
들어온 선수 일류첸코, 케이지로, 황인범, 서주한, 김우홍. 나간 선수 정원진, 벤, 히카르도, 박정빈, 이승재, 김진성, 정진욱, 황인범.
네.
이렇게 되겠네요.
바빴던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지난 시즌 좋은 모습 보인 익수볼이 올 시즌 잘 먹혀들지 않으면서 현재 그룹 B에 머물고 있고 이제 무승 행진이 길어지면서 전력 보강의 필요성을 좀 느꼈습니다. 가장 공을 들인 건 역시 공격수였죠. 서울은 겨울 이적 시장에서 외인 공격수 없이, 그리고 이제 센터백으로 좀 선회를 했습니다. 이 말은 이제 외인 포워드 없이 이제 시즌 구상을 했다는 건데 경기를 거듭할수록 전방에서 이제 방점을 찍어줄 선수의 필요성이 점점 커졌습니다. 그래서 기존 플랜에서 살짝 벗어나서 외인 공격수 영입에 뛰어들었고 국내외 자원을 유심히 살폈습니다. 그렇게 해서 데려온 게 일류첸코입니다. 공격수 영입을 바라는 서울과 일류첸코를 다른 외인으로 교체하길 바라는 전북의 니즈가 맞아떨어진 딜이었고 서울은 베테랑 일류첸코가 바라는 계약 기간을 어느 정도 충족을 시켜주면서 제주와의 영입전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데뷔전에서 첫 슈팅으로 득점하면서 영입 효과를 바로 좀 본 서울이었고 반전을 위해서는 어느 팀이든 좀 투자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입증을 했습니다. K0의 경우에는 임대 후 완전 이적 조건인데요. 구단이 설명한 대로 일본의 고요한이라고 보면 됩니다. 세밀한 마무리 능력보다는 저돌성의 장점이 있고요. 2선과 3선을 활발히 누비면서 고요한의 역할을 대신할 자원으로 꼽힙니다. 황인범이 이제 재입단 후에 이제 한 경기 뛰고 다시 유럽으로 지금 진출을 했기 때문에 이제 부상에서 돌아온 한승규와 케이지로가 팀 중원에서 해줘야 할 역할이 좀 분명 있다고 보여지고요. 황인범의 경우에는 이게 이적 시장 평가이기 때문에 일단 인에 넣었지만 바로 <laughs> 떠났습니다. 서울은 냉정히 지금 당장 우승을 노릴 전력은 아닐지라도 지금 검증된 골잡이인 일류첸코와 국대 주전 미드필더인 황인범을 영입할 수 있는 구단이란 걸 이번 여름에 증명해 보였다는 측면에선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고요. 오스마르가 지금 장기 부상 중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센터백 수미를 볼 수 있는 자원도 좀 고민을 했었는데 여의치 않고 그래서 결국 기존에 있는 선수들을 믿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10번째 팀은 김천입니다. <laughs> 영입이 많습니다. 임승겸, 최병찬, 이지훈, 이유연, 이준석, 김준범, 김윤성, 윤석주, 문경건, 신송훈 선수가 입대를 했습니다.
김천은 뭐 말씀해 주신 대로 군팀이기 때문에 영입이 없는데 여름 신병이 가세를 했습니다.
네. <laughs> 네.
지난 6월에 입소를 해서 기초군사훈련을 마친 10명이 체육부대에 합류하면서 스쿼드가 더욱 두터워졌습니다. 김천은 뭐 이들이 팀 분위기를 반전하고 성적을 올리는데 이바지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드러냈는데 김천 지금 예상과 달리 11호 추락한 상황이거든요. 김천 일단 9월 전역하는 조규성, 정승현 등과 같은 핵심 자원들이 나가기 전에 얼마만큼 승점을 쌓을 수 있을지, 그 사이에 새로운 신병이 얼마나 빨리 자리 잡을 수 있을지가 관건인데 일단 예년에 비해서는 이름값이 좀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연령별 대표팀과 가능성을 보인 선수들, 젊은 선수들을 대거 선발을 했는데 당장 나가는 선수들에 비해서는 아직까지는 K리그에서 그렇게 많이 보여주지 못한 선수들이라는 게 팩트거든요. 김태형 감독이 뭐 워낙 흙 속의 진주를 잘 찾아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기대를 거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당장 이제 9월 전역생들의 포지션 등을 살펴보면 밸런스적인 측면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좀 있기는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지난해 말 입대했던 김지현, 권창훈, 이영재, 강윤성이 팀의 중심을 더 확실히 잡아줘야 되는 중책을 갖고 있을 것 같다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11번째 팀은 수원 삼성입니다. 신원호, 안병준, 정호진, 이종성, 마나부가 들어왔고 김상준, 이한도, 한석희, 구대영이 떠났습니다.
자, 수원 이번 여름에 가장 바쁜 팀, K리그 1팀 중에 가장 많은 5명의 선수를 새롭게 등록한 팀인데요.
그렇죠?
그만큼 반등을 위해 선수단 변화에 총력을 기울였다는 이야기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안병준. K리그2에서 검증됐던 안병준을 영입해서 약점인 최전방을 강화했습니다. 당초 외국인 선수도 염두에 뒀지만 그로닝이 빠져나가지 않는 상황에서 현실적으로 더할 수 있는 최상의 카드 안병준밖에 없었던 게 사실이고요.
네.
수원은 안병준 영입을 위해서 이한도까지 보낼 정도로 안병준 영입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이한도 선수 나간 거에 대해서 안타까움을 표현했던 팬들이 굉장히 많았죠.
네.
그만큼 이병근 감독은 득점력 부재에 대한 해결을 원했고 그러면서 안병준을 데려왔고요. 여기에 이제 마나부 선수를 영입해서 측면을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안병준과 마나부는 이제 빠르게 팀에 합류해서 벌써부터 팀 공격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하는 모습이죠. 여기에 이제 정호진 영입했고요. 이종성 복귀를 통해서 최성근이 사실상 시즌 아웃으로 쓰러진 삼선도 보강을 했습니다. 이기재의 이탈 혹은 재계약 불발을 대비해서 왼쪽 수비수죠. 일본에서 뛰던 신원호 선수도 영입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바쁘게 움직이면서 여러 자리에 선수 영입에 성공했지만 그러면서도 정작 저는 중원 쪽에 아쉬움을 해결하지 못한 게 좀 아쉽더라고요. 수원이 갖고 있는 문제 중 하나가 물론 최전방의 화력이 약한 것도 있지만 공격진을 지원해 줄 수 있는 패서의 부재도 좀 있었거든요. 정호진과 이종성은 이런 유형보다는 좀 전체적으로 수비를 해주는 파이터형 유형이고 사실 지금 수원에서는 사리치 외에는 중앙 쪽에서 창의적인 패스를 넣어줄 선수가 없잖아요.
네. 정승원도 많이 뛰는 스타일이고.
그렇죠.
네.
수원이 이 자리 영입을 위해서 이기재와 트레이드로 윤빛가람 선수 영입도 고심했었거든요. 결과적으로는 실패를 하면서 사리치에 대한 의존도가 더욱 높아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여기 이한도가 떠나면서 민상기 불투이스 두 센터백에 의존하게 된 것도 이병근 감독의 고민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센터백 영입을 위해서 여러 카드를 고심한 걸로 아는데 역시 결과적으로는 되지 않았어요. 수원이 일단 공격 쪽에 방점을 찍은 만큼 급한 불은 좀 끄긴 껐거든요.
네.
하지만 다소 아쉬운 요소는 결국 이병근 감독이 얼마만큼 전술적으로 잘 커버하느냐, 뭐 센터백이나 중앙 미드필더 부분, 이 부분에 달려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자, 마지막 팀 최하위 성남입니다. 들어온 선수 밀로스, 심동훈, 김은민, 나간 선수 이종성, 정석화, 장영기 선수입니다.
네, 뭐 발샤도 그렇고 밀로스도 그렇고 앞으로 점점 몬테네그로 출신들이 어떤 니즈가 좀 늘어날 것 같다.
그러니까 조지아랑 몬테네그로가 지금 브라질을 위협하는 수준이 됐습니다.
네. <laughs> 가성비 갑이라는 평가가 좀 많습니다.
성남 입장에서 밀로스 영입은 천군만마와 같다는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처음 영입할 때는 이제 대표팀 경력도 많지 않고 그래서 아주 큰 기대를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은 대박에 가까운데 내부에선 2020년에 나상호, 2021년 권경환 두 임대 대박 케이스를 거론하면서 현재는 밀로스가 팀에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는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오,
공격 연계, 연이은 득점도 좋은데 훈련 중 파이팅을 가장 잘 불어넣는 선수가 이제 밀로스라는 얘기도 하고요. 심동운도 열정을 얘기하면 이제 둘째가라면 서러운 선수잖아요. 좋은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제 두 선수의 영입만으로도 플러스 요인이 조금 있는 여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김남일 감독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제 변화를 주기를 원했습니다. 중원에서 경기를 조율해줄 마법사 유형의 윤빛가람, 오늘 가장 많이 나오는 이름 같습니다.
맞아요.
예, 그리고 그렇습니다.
실제로 많은 팀들이 원했습니다.
1, 2선에서 못 뛸 수 있는 공격수 김주공을 영입하기 위해서 뮬리치와 박수희를 제주에 보낼 용의도 있었습니다. 뮬리치가 이제 제주공항 그리고 김주공이 성남 클럽하우스를 찾았을 정도로 사실상의 던질 상태였는데 제주 구단 내부 사정으로 갑자기 무산이 됐습니다. 현재 성남이 승점차로 볼 때는 이제 반전이 많이 어려워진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고 최근에 이제 성남시장이 성남FC를 이제 뭐 비리의 대명사로 지칭을 하면서 사실상 조금 뭐 분위기가 좀 안 좋게 흘러가는 상황에서 선수단이 할 수 있는 거는 스쿼드 변화밖에 없었는데 이제 그것도 좀 여의치 않았다는 점에서 내부적으로 조금 아쉬워하는 목소리가 있고요. 이종성의 경우에는 이제 뭐 권완규, 뭐 수비 김민혁, 뮬리치와 함께 성남의 척추를 책임져줄 선수를 기대를 했는데 지난 시즌 첫 번째 임대 시절만큼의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았다는 평가가 있었고요.
맞아요.
수원의 때마침 이제 이병근 감독, 이종성을 잘하는 감독이 부임하면서 자연스럽게 조기 임대 해지가 되면서 이제 수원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가 여름 이적 시장까지 해서 뒷이야기도 어느 정도 전해드리고 왜 어떻게 이렇게 딜이 됐는지도 설명을 드리고, 네, 그러면서 각 팀의 스쿼드까지도 살짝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착착 정리가 됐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목소리가 감기 때문에 <laughs> 완전 맛이 가서 예, 뭐 들으시는 분 약간은 거북하실 수도 있겠지만 좀 양해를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적응하셨을 겁니다.
네.
네. <laughs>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